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오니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청종하며 말씀을 행하기를 소원하였으나 입술을 제어하지 못하며 선하지 못한 눈으로 범죄한 것이 있을 줄 아오니 저희들의 회개를 들어주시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이 충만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풍족히 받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믿음과 인격이 날마다 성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운행하시며 교회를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뜻과 섭리가 있으셔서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온 성도와 주의 종으로 더불어 섬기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회를 통하여 이웃을 보게 하시고 선교와 구제가 중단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진리가 만연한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히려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능히 감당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죽어가는 인류를 향하여 간구할 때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생활을 축복하셔서 물질의 풍요로움을 허락하여 주시고 복음을 위한 헌신에 부족함을 느끼지 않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가까운 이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에 취해 구속의 은혜로 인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한계를 만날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오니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에 섬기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간구드립니다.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시며 가정마다 레위인의 분깃을 허락하시어 궁핍함을 당하지 않도록 하시고 목사님께는 목양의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은혜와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수천 명이 회개하고 돌이킨 것 같이, 바울의 설교로 세계 복음화가 감당된 것 같이 역사하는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속에 복종하게 하시고 주시는 은혜에 순종하게 하셔서 행함으로 열매 맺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